안녕하세요. 오늘 화요일 저녁 우리 주님께서 또 저에게 은혜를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 은혜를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이 귀한 시간을 주셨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시편 육십구 편을 마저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시편 육십구 편 일 편 첫 부분 그리고 두 번째 부분, 오늘 세 번째 부분까지 해서 이 시편 육십구 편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예, 죄송해도 오늘 파워포인트가 없습니다. 예, 양해를 구하고요. 제가, 어, 그래서 오늘은 이 성경책을, 어, 그냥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성경책을 같이 펴셔서 이렇게 읽으시면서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잠깐 제가 기도하고 시편 육십구 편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은혜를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계시는 우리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와 또 우리를 용서하시는 우리 주님의 놀라우신 그 귀한 특별한 사랑을 저희가 다시 한번 또 말씀을 통하여 깨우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성령으로 같이 하시고 오직 주님께서 우리들 마음속에 같이 해주셔서 저희가 나누는 말씀이 인간의 언어로 표현되기는 했지만은 우리 주님의 뜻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러면, 어, 시편 육십구 편의 말씀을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그 남은 부분이, 어, 조금 긴데요. 예, 그 말씀들을 좀, 어, 쭉 읽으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아, 지난번에 저희가 시편, 어, 육십구 편 십육 절까지 함께 읽었고요. 오늘은 시편 육십구 편 십칠 절부터가 되겠습니다. 제가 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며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아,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다윗이 지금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에 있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 다윗이 굉장히 지금 마음도 힘들고 몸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인데요. 그러면서, 음, 사람들이, 어, 사람들이 자신을 굉장히 어렵게 고통스럽게 하는데 그 중에 특별히 이십 절에 보시면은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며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그러니까 다윗이 물론 뭐 육체적으로 힘든 부분도 있겠지만 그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아마도 비방을 받는 부분 같아요. 오해를 받고 억울하게 비방을 받는 일. 야, 여러분은 어떠세요? 저도 이렇게 살다 보니까 좀 억울하게 사실은 아, 내가 그런 게 아닌데 <laughs> 내가 어떤 무엇을 한 것처럼 그렇게 오해를 받을 때, 또 굉장히 선한 의, 의도로 내가 나를 희생해서 최선을 다해서 헌신한 것인데 오히려 돌아오는 것은 비방과 비판일 때, 그럴 때 저희가 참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즐거우면, 그리고 사람들이 내가 하는 일을 고마워하고 또 사람들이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복을 받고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혜택을 누리고 또 그것을 감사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정확하게 우리가 알게 될 때에 육신적으로 좀 힘들어도 뭐 그것을 견딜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다윗도 보면 다른 무엇보다도 비방을 받는 일을 매우 좀 힘겨워했네요. 보니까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laughs> 그래서 마음속에 근심이 아주 충만합니다. 아, 이 비방을 받는 일이 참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면서 이 말 뜻이 무슨 뜻인가를 지금 여기 이십 절인데요. 여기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나의 이 어려운 처지에 대해서 불쌍히 여겨주고 좀 긍휼히 여겨주는 사람이 없고 오히려 나는 정말 최선을 다하고 선한 동기로 이 일을 하고 있으며 나는 정말 나쁜 의도로 악한 마음으로 어떤 일을 한 것이 전혀 없-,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나를 비방하고 그리고 내 마음은 근심에 쌓이고 누구도 나를 동정하지 않고 사람들이 다 나를 대적으로 여기는 이런 상황이 됐을 때 굉장히, 아, 다윗이 힘들었습니다. 저희들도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살면서 이런 일들이 있으면 굉장히 마음이 힘드시죠. 아, 이럴 때 다윗은 어떻게 했는가? 여기 보신 것처럼 다윗은 이런 모든 마음을 우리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어, 인간이 아니라 지난번에 저희가 읽었던 부분에서도 있는 것처럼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나님께 이 모든 것들을 드렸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셨을 때, 어, 정말로 억울하게 비방을 받을 때 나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일을 하느라고 선한 의도로 했는데 사람들이 나를 비판하거나 마음에 상처를 줄 때 어떻게 하시나요? 다윗은 그것을 즉시로 우리 하나님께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가감 없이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다윗의 시를 읽고 있다 보면 정말 나의 마음을 대변해 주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도 있지요. 그러면서 다윗은 지금 그 다음 절에 이십일 절에 이런 말씀을 하시네요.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자, 여기서 지금 이 두 가지 반전, 이 두 절이 굉장히 이 반전을 선사하는데요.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굉장히 쓰잖아요. 그래서 쓴 고통을 나에게 준다는 뜻인 것 같고요. 목마를 때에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목이 마른데 물을 줘야 되는데 초를 마시면 더 목이 마르게 되죠. 그래서 오히려 고통을 더 증가시킨다. 힘든데 더 고통스럽게 한다. 뭐 그런 의미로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서 다윗은 정말 하나님께 기도할 때 정말로 솔직하게 기도하세요. 가감 없이. 마음에 느껴지는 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다 아시는 분이시니까 하나님은 그냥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어우, 다윗이 지금 굉장한 저주를 사람들에게 하고 있어요. 사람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한 건 아닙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저주를 퍼부은 건 아니고요. 하나님께 솔직한 자신의 마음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해도, 이야기해도 괜찮을까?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해달라고요. 그들의 눈이 어두워서 보이지 않게 해달라고요. 허리가 떨리게 해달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 어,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가 <laughs> 황폐하게 하시며. 다윗이 지금 어, 너무도 심하게 악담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사실은 이게 다윗의 심정이에요. 저희는 다윗의 시에 나오는 이, 이 기도들을 보면서요. 뭐 시지만 또 기도기도 하고요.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께 드린 기도를 이제 시로 기록한 것이잖아요.
다윗이 정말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한 것이죠. 자신의 기도의 내용을 밝혔습니다. 우리가 볼 땐 이래도 되나 싶지만 다윗은 정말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 자기 자신의 마음에 있는 것을 가감없이 백 퍼센트 그대로 드릴 수 있는 사람이었죠. 그것이 아름답지 못해도, 그것이 상처투성이어도, 그것이 뭐가 났어도 그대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아, 굉장히 마음이 편해지는 부분이에요. 여러분과 저도 어떤 일이 있을 때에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가서 그냥 너무 마음을 준비해가지고 뭔가 좀 정리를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좀 보기 좋게 이렇게 드리려고 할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있는 마음 그대로, 우리의 모습 그대로 우리 주님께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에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께 드리고 변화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시, 해주시도록. 여기 굉장히 중요한 원칙이 있어요. 다윗은 자기 스스로가 그러한 마음을 바꾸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바꾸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이런 마음이 들 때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바꿔주실 것을 알았다는 것이죠. 이렇게 자유로운 마음으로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연약함 그대로, 모남 그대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굉장한 특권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의 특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뒤로 좀 가볼까요? 어, 이십칠 절입니다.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자, 굉장히 대조적으로 이 다윗을 어렵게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벌 주시기를 기도하고요. 그러면서 또 자기 자신은 하나님을 찬송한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모든 것을 건 것이죠. 아, 자신을 어렵게 하는 이 악한 사람들을 심판하는 것도 하나님께 맡겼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좀 컴플레인 하는 것처럼, 불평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고 또 뭔가 악담을 하고 저주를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지금 다윗이 하는 일은 뭔가 하면 그 악한 사람들의 행위에 대한 형벌, 그들이 잘못하고 있는 모든 내용들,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집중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말씀드리고 자신의 마음에 있는 것을요. 그리고 그들이 받아야 할 형벌에 대해서도 다 하나님께, 하나님 이렇게 벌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그들 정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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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 정말 이러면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들의 집을 황폐하게 하십시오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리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 말씀을 드려서 실제로 그것을 할 것인지 여부, 심판의 주권자는 하나님 되시도록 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다윗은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이 모든 다윗의 삶의 중심, 주권, 그리고 실제로 일어나는 일들을 정하시는 결정권자, 심판자, 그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시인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누구 중심으로 사시나요? 우리가 잘못하면 나 중심으로 살기가 참 쉽고요. 나의 자존심, 나의 자만심 <laughs> 이런 것들이 위로 올라와서 그것이 중심이 되기 참 쉬운데요. 우리 주님께서는 다윗을 통해서 오늘 저희들에게 그것이 무엇인지 간에 심지어는 부정적인 것들이라도 다 하나님께 드려 모든 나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시도록 한다. 그것이 다윗의 삶을 통해서, 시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원칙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이 절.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자, 그러면서 다윗은 이제 자신의 부정적인 측면, 즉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자신이 고통받고 있는 그 모든 내용도 하나님께 드리고, 그들을 심판해달라고 하는 그런 호소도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찬송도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 오라. 하나님께서 너희의 고통과 너희의 가난함을 그냥 보고 계시지 않으실 것이다. 여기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하실 것이다. 지금 삼십이 절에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천지가 그를 찬송하리라. 그러니까 다윗은 이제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도 심지어는 모든 생물들 천지도 모두 하나님께로 모여지도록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삶이었다는 것이죠.
참 훌륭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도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생긴다면, 혹시 힘드시다면, 고통스러우시다면, 우리가 살면서 정말 아, 이야기하지 못하는 나만의 어려움이 있다면 우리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도 이 상황도 바꾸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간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이 시편에서 굉장히 중요한 한 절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좀 상징적으로 해석하고 지나가긴 했지만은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즉 메시아에 관한 예언으로 알려진 성경절이 있는데요. 그 성경절이 바로 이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실제로 다윗에게 이렇게 누가 쓸개즙을 주고 초를 마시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다윗은 이렇게 기록했고요. 바로 이, 이 성경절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관한 예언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실제로 성경에 보시면은, 어, 누가복음, 누가복음에 이런 말씀이 있죠. 어, 마태복음 먼저 읽겠습니다. 마태복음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사 절, 어, 삼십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예, 정말 예수님께는 정말로 쓸개즙을 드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사실 뭐 이뿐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장면을 어, 알지만은 예수님의 특별히 마지막 장면은 참으로 고통스러운 순간들이었습니다. 지금 시편 육십구 편은 이 한 성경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스러우심을 예언하고 있으면서 두 가지를 비교할 수 있도록 합니다. 지금 똑같이 고통이 다윗에게 그리고 고통이 예수님께 찾아오는데요. 그럴 때에 다윗과 똑같은 성경절을 지금 공유하고 있지만, 쓸개즙에 관한 성경절을 공유하고 있지만, 사실 쓸개즙이라고 하는 것은 또 상징적으로 고통을 상징하지요. 예수님은 실제로 쓸개, 여기, 여기 보니까 실제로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마시게 했지만 예수님께서 마시지 않으셨지요. 그리고 그것은 실제로 상징적으로 또 고통을 가하는 것도 의미할 수 있겠죠. 다윗도 예수님도 고통 가운데 거, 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습니다. 다윗은 그가 고통 가운데 있고 사람들이 그를 힘들게 할 때 그들을 저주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해달라고 호소하고 그리고 그들의 집이 황폐하게 해달라고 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쏟아놓습니다. 과연 예수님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고통스럽게 하고 정말 실제로 <laughs> 쓸개탄 포도즙을 먹이려고 하고 초를, 신초를 먹이려고 하고 어, 그를 찌르고 결국은 그를 죽이기 위해서 대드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예수님은 다윗처럼 하지 않으셨어요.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 예, 이십삼 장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 이십삼 장 예, 삼십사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여러분, 참으로 대조가 되죠? 다윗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을 벌해달라고 하나님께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강력하게 기도하셨습니다. 이게 참 다르죠. 우리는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허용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든지, 심지어는 좀 악한 마음이 마음 가운데 들더라도 그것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제 지금 마음 상태가 이렇습니다. 우린 있는 그대로 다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다윗의 본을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 말할 수 없는 특권을 가졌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특권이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힘들 때 하나님께 다 토해놓고 필요하면 눈물을 흘리고 필요하면 소리를 지를 수도 있어요. 사실 하나님께 내 있는 마음을 그대로 다 고스란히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그렇게 하게 될 때에 우리처럼 연약한 사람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다윗이 보여줬던 시편과는 정반대가 되는 일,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일을 알지 못하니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심으로 우리의 이 연약함을 그분의 선하심으로 이렇게 바꿔주셨죠. 그리고 우리는 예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내 모든 마음을 자꾸 토로하게 될 때에 변화시키시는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도 언젠가 예수님처럼 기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참 연약하지만은, 우리도 고통 가운데 있지만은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신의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글쎄요, 저와 여러분은 그러한 경지에 도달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는 아직도 먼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나의 마음속에는 모든 것들을 주님께 다 내놓고 우리 주님께 토로할 때에, 주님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을 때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나의 모든 짐, 나의 무거운 마음, 그리고 나의 죄된 마음들, 그리고 나중에 분명히 후회할 생각들, 그것들조차도 주님께 다 내려놓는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시겠죠. 하나님, 이 사람 용서해 주십시오. 자기가 하는 것이 뭔지 모르고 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에 우리는 용서를 경험하면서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다윗이 드렸던 형벌을 구하는 기도에서 용서를 구하는 기도로 바뀌어갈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아주 조금씩 성장해 가는 것 같아요. 그 성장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죠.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오늘 저희는 시편 육십구 편을 읽었는데요. 그 시편 육십구 편은 우리와 정말 마음이 비슷한 우리 다윗이 정말 인간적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저희가 보았고요. 아, 그게 우리에겐 좀 위로가 됐습니다. 희망이 되었고. 그러나 우리가 갈 곳은 어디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기도. 저희도 예수님처럼 그러한 기도를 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께 기도해 봅니다. 우리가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우리가 무릎 꿇고 있는 거 다 내놓고 하다 보면 분명히 우리의 마음속에서 정말 자연스럽게, 겉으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하나님, 저 사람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가 우리에게 정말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나, 나에게서, 우리에게서 나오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매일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우리 그리스도를 조금씩 조금씩 더 닮아가시는 매일의 생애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제가 기도하고 오늘 시편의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저희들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보았고 또 연약하나 정말 진솔하게 쏟아놓는 다윗의 기도를 통해 우리가 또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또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도 배웁니다. 그러나 그곳을 가기 위해 가식적으로 혹은 나 스스로의 노력으로 그곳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 열어서 풀어서 토로하게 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생에 변화를 허락해 주심을 저희가 배웁니다. 하나님, 저희를 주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시고 있는 마음 그대로 드리게 하시고, 그러면서 주님과 함께하는 것을 통하여 주님을 닮아가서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아버지, 저희의 입술에서도 이러한 기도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귀한 특권을, 변화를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을 우리 주님께 드리오니 받으시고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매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생애 속에 역사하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예, 좋은 저녁 되시고요. 내일 아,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으로 또 다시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